다.
오늘은 뭐 하실 거예요?
오늘은 선지국이요.
예?
선지국 끓이려고요.
선지국이요?
예.
얘는 뭐예요?
얘는 양이래요, 양.
아깐 천엽이라며.
천엽은 저기 날로 그냥 찍어 먹는 거고, 이건 양이라고.
얘는 양이야? 얘가? 왜 이렇게 못생겼어?
나는 이게 천엽인 줄 알았는데.
나도.
근데 이거 못생긴 거 다 잘랐어.
너무 징그럽다, 할머니, 이거는.
이거 얼마나 많았다고? 다 잘랐지.
그냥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다 먹어도 되는데 내가 다 잘랐어, 가을로.
근데 먹어도 되는데 왜 잘라?
아, 징그럽다 그러려고. 그럴까 봐.
됐어. 그만 잘라. 이거 있어야지. 원래 모습대로 해야지, 할머니.
이게 맛있대야, 저기 선지국하고 곱창보다 이건 선지국 넣는 이건 넣어야 돼요, 그러대.
오늘 곱창을 못 샀어요.
없어.
없어? 오케이.
곱창이 없어. 그래서 아니, 곱창 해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선지국은 원래 이거 넣는 거예요. 그래도 그냥 한 것만 줬어요, 그때.
정육점에서? 이게 사온 그대로가 아니라 할머니가
이거 다 자르고 김가루 소금 넣고 팍팍 문질러서 얼마나 깨끗이 닦았나 몰라.
닦은 거야?
다 닦아서 담궈놨지.
오케이. 물이 끓으면 뭐예요?
이거 우거지 넣으려고. 봄동. 봄동으로.
봄동 사왔어?
요새는 얼간이 없잖아.
데쳐줍니다. 할머니, 설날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 좀 하쇼.
응? 아, 이제 이따 끝나고.
<laughs> 네, 이따 끝나고 할게요, 여러분. 자, 데치고 나면 찬물로 꺼내줍니다. 자, 여러분 이제 메인 그릇에 물이 끓으면요, 이거 맹물 생수고요. 양을 먼저 넣어줘요.
푹 삶아야 돼.
푹 삶아야 돼?
응.
오케이.
푹 삶아서 건져서 썰어서.
오케이.
응.
풀어주고 일단 얘를 삶아요. 와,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저는 아직은 안 친합니다, 얘랑. 으악, 할머니. 와, 선지를 삶아요. 엥? 빨간 물이 안 되고 노란 물이 되네? 와, 할머니 이거 너무 구미호 같아, 할머니. 구미호. <laughs> 생간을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 Oh my god. 잘렸다. 오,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은 안 친합니다.
진짜 맛있어. 친해봐라.
친해봐라?
맛있지.
<laughs> 좀 나이를 더 먹어야 될 것 같아. 여러분, 이렇게 선지를 삶아줄게요. 그럼 이렇게 잘라주셨고요, 칼로. 이렇게 검해지네요, 국물이. 빨간색이 아니라. 신기합니다.
삶아서야 국물이 맑아.
젤리 같아, 젤리, 젤리. 그러게, 한번 삶아야 되네, 이런 게 다.
아, 이런 거 다 버려.
이 할머니 선지국 전문가입니다. <laughs> 선지가 많이 삶아졌어요. 꺼낼게요.
이거 다 잘라. 이런 피가 빨갛잖아.
더 삶을게요. 아, 여러분, 이게 다 익어서 이렇게 했고요. 물 틀어요?
응, 응.
찬물? 찬물을 바로 틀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빼서 여러분 건져냅니다. 이것이 선지.
그래서
선지를 건져내고 있어요. 선지 젤리가 왔습니다. 와우. 대파 준비. 여기 봄동 있고요. 여기 대파 있고요.
몸통에도 같이 찍어.
여기 선지 있고요. 여기 양 넣고 끓이는 거 있고요. 빨간 청양고추도 넣어줄게요.
양파도 넣어야지.
알았어. 파 왕 큰 거 한 개 준비했습니다. 야채 준비 완료. 씩씩씩씩씩.
인 줄 알았어. 근데
양을 꺼내요, 여러분. 이거 국물이 이대로 있고요.
국물 더 넣어야 되겠다, 야.
예, 쫄았어.
이거 꿀이 또 그렇지.
양을 꺼내고 저거를 썰어야 된다고? 뜨거운데?
응.
할머니 이따 쏘지?
안 뜨거. 안 뜨거.
고슴도치 같다? <laughs> 여러분, 이거 고슴도치 같지 않나?
그러네, 고순도치 같다. 이거 다 잘라서 그 이만하지.
이제 여기 물에다가 이거 자른 거 한 근이 삶으니까 조금이네?
조금이네.
도로 넣었어요.
이제 가놔야지.
이제 간을 할 거예요. 간장?
식간장.
간은 간장으로 좀 하고 너무 까마면 안 되니까 소금도 한다고 해요.
세게. 이제
얘는 뭐야? 둥둥 뜨네.
그 기름.
빼!
뭔가 보기 싫다. 못 빼요? 못 빠지네. 아니, 얘.
어디 갔어?
걔, 나 걔 보기 싫어. 오케이. 소금도 좀 넣고요. 이게 뭐 입맛대로. 그치?
입맛대로. 입맛대로.
입맛대로.
이제 싱거우면 더 넣어야지.
김 선생님의 입맛대로 되는 선지국. 끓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거 이제 선지랑 야채 다 넣고 또 끓일게요. 물이 팔팔 끓어가지고 할머니가 선지를 잘라서 넣어줄게요. 댕강댕강. 이렇게
다 넣었네, 뭐.
집에서 하는 선지국.
선지 2,000원치만 사도 될걸.
얼마치 샀는데요?
4,000원 어치.
선지는 너무 많고 양이 적어.
이렇게.
그래?
1,300이고. 아이, 조금이다. 그러고 그래. 하나 더 주세요.
선지는 너무 많고 양이 적다.
더 넣어야지.
남기면 뭐예요?
이렇게.
색깔이 또 검어졌다. 우와, 이상해, 느낌이.
이거,
<gasps> 뭔가 이상해.
안 이상해.
우와!
괜찮아.
우와. 아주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걷어내주시네. 이거는 걷어내요? 둔둔둔둔둔.
오고지요.
우거지 넣고요.
그,
와, 푸짐하다.
양파 넣고요. 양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무 안 파네?
할머니 마음대로.
하나 마음대로.
상관없어? 야채는 맛이 많아도 되고. 그 다음에는요? 안 넣어요?
대파.
대파.
파. 다 넣어버려.
다 넣어버려, 그래, 맛있게. 야채는 맛을 안 하면 맛있지. 와, 푸짐하다.
와, 하나입니다.
대박이다. 우와, 대박이다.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내가?
괜찮아.
여러분, 이렇게 푸짐한 선지국입니다.
검은 거 같다니까 괜찮네. 빨간이. 선지를 삶아서.
선지도 뭐 인겼어. 간을 한번 봐보세요, 한번.
딱 맞아.
오케이. 그러면
딱 맞지?
이렇게 끓여? 인자?
응. 아니, 마늘.
마늘.
맛있는데?
맛있지 그럼 할머니. 한국 요리에 빠질 수 없는 다진 마늘을 한 댕이 넣어야지 완성이 되지. 깔끔한 맛이.
마늘을 많이 넣으면 괜찮아.
두 댕이나 넣네.
응.
그래.
됐어.
양이 많아서.
와, 푸짐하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끓여요?
아, 저 푹 끓여.
대박이다.
대박이다.
나는 국물만 먹어봐야겠다.
됐어?
푹 끓여? 문 닫고 끓여?
아,
문 닫고 끓일게요. 고춧가루를 한번 넣어볼게요. 뻘겋게. 와, 진짜 푸짐하다. 어떻게 이거 뭐 옆집 사람들 다 불러?
다 불러?
동네 사람들?
응.
와, 이거 지금 팔면은 10만 원어치야. 한국에 10,000원. 뜬뜬 뜨르릉. 어때요?
난 그래.
그냥 그래? 왜? 약간 맛있다며.
먹어봐.
맛있는데?
맛있어. 고춧가루 더 넣을까?
아니?
그만해.
응, 매콤하니 맛있다.
됐어, 이제.
와,
응.
여러분 이게 국물이
후추도 넣어야 돼.
맛있겠다.
후추. 후추.
후추?
응.
이미 충분히 칼칼한데?
안 넣어도 되겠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엄마.
아, 안 먹을 것 같아. 여러분, 선지국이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 선지국 완성됐습니다.
응. 선지국 완성이요.
이제 먹으면 돼요?
네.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완성.
완성. 다시. 완성.
선지국 완성했어요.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세요. 할머니도 이따 먹읍시다.
예. 예.
할머니, 선지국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매콤하니 겨울에 딱이다. 선지를 드셔봐.
매콤하니, 매콤하니 맛있어요.
뭐?
왜 이렇게 맛있나 안 먹는데?
응? <laughs> 나?
그럼
선지는 뭘 못 먹겠어. 네? 고소해?
고소하니 맛있어.
응. 저는 선지 빼고 야채랑 양.
계란 흰자 같아.
에?
맛은.
단백질 맛이야?
계란 흰자가 비슷해. 그거보다 약간. 맛있어.
계란보다 더 맛있어.
음, 먹어.
진짜? 난 아까 그 생을 봐서 못 먹겠어, 도저히. 맛있게 드세요, 할머니.
잘 먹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날에.
네.